안녕하십니까. 이병기 선교사입니다. 조종사출신 선교사가 전하는 예수님 이야기 사월 첫 번째 주일 말씀입니다. 말씀 나눌 내용의 제목은 창세기 삼십칠 장 이 절 요셉이 십칠 세의 소년으로서 그의 형들과 함께 양을 칠 때 그의 아버지의 아내들 빌하와 실바의 아들들과 더불어 함께 있었더니 그가 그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말하더라. 요셉은 십칠 세의 소년인데도 불구하고 배다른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고자질하는 고자질쟁이였다고 소개하면서 요셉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성경 요셉 이야기는 우리에게 너무나 잘 알려진 이야기인데요. 그래도 한번 간단하게 요약해서 복습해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기원전 이천 년, 지금으로부터 사천 년 전 이야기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있었고요. 아브라함은 이스마엘과 이삭이라는 두 아들이 있었고 이삭으로 성경 족보가 이어집니다. 또 이삭은 에서와 야곱이라는 두 아들이 있었고요. 야곱으로 성경 족보가 이어집니다. 야곱은 나중에 하나님으로부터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받게 됩니다. 이스라엘이라는 민족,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모두 여기서 시작됩니다. 또 어떤 분들은 왜 우리가 이스라엘 역사 이야기를 들어야 하는가 이렇게 의문을 가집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인류의 대표 민족으로서 이스라엘을 택해가지고 이스라엘 역사에 개입하신 하나님과 이스라엘 민족 간의 이야기를 기록하게 하셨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이스라엘 역사, 즉 구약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또 하나님이 우리 인간들에게 무엇을 명령하셨고 어떻게 살기를 바라셨고 우리는 그 하나님 명령에 어떻게 반응했고 또 하나님을 어떻게 대접해 드렸는지를 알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해가 되면 좋겠는데요. 아무튼 야곱이란 사람은, 즉 이스라엘은 열두 아들이 있었고요. 그 중에 열한 번째 아들이 오늘 주인공 요셉입니다. 야곱의 열한 번째 아들 소년 요셉은 형들로부터 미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왜냐하면 요셉은 아버지의 특별한 편애를 받았고요. 형들의 허물을 아버지에게 자주 일러바치는 고자질쟁이였고요. 거기다가 형들이 듣기에 가당치도 않은 꿈 이야기를 하고 다녔기 때문입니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요셉이 형들에게 이렇게 자랑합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칠 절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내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내 단을 둘러서서 절하더이다.
이 형들이 곡식단이 자기 곡식단에게 절한다고 자랑합니다. 창세기 삼십칠 장 구 절에도요. 요셉이 다시 꿈을 꾸고 그 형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형들이 미워할 만하죠. 화가 난 형들이 아버지 모르게 요셉을 이집트 노예로 팔아버립니다. 요셉은 팔려간 이집트에서 바로의 친위대장 보디발의 노예가 되었고요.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에서 사 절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자, 보디발은 요셉을 그의 신복으로 삼고 집안 대소사를 또 재산을 모두 요셉에게 맡겨 관리하게 합니다. 근데 보디발의 아내, 아내가 용모가 준수하고 잘생긴 미남이었던 요셉을 날마다 끈질기게 유혹했고 요셉은 거절합니다. 자, 화가 난 보디발의 아내가 요셉을 모함해가지고 그를 감옥에 가두게 합니다. 그러나 감옥에서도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삼 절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다하사 간수장의 은혜를 받게 하시매 간수장이 옥중 죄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재반 사무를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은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자, 감옥에 들어간 요셉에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간수장의 신임을 받고 죄수로 징벌을 받는 게 아니고 오히려 간수장의 신복으로 간수 역할을 담당했다는 겁니다. 자, 그러다가 바로에게 술을 올리는 관원장 그리고 빵을 구워 올리는 관원장이 죄수가 되어서 감옥에 들어옵니다. 그런데 이 두 관원장이 같은 날 밤 서로 다른 이상한 꿈을 꾸었고 그 꿈을 요셉이 해몽해 줍니다. 빵을 구워 올리는 관원장은 요셉의 해몽대로 처형이 되어버리고요. 술을 올리는 관원장은 요셉의 해몽대로 석방되고 복직합니다. 그로부터 이 년이 지나자 바로가 꿈을 꿨는데 이상한 꿈이었습니다. 마음이 뒤숭숭해진 바로는 이집트 전역의 마술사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서 그가 꾼 꿈 이야기를 했으나 아무도 그 꾼 꿈을 해몽해 주는 사람이 없었습니다. 그때 감옥에서 자기 꿈을 해몽해 준 요셉을 기억해낸 관원장이 바로에게 요셉을 소개했고요. 요셉이 바로의 꿈을 해몽하게 됩니다. 꿈 내용은 이렇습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이 절에서 사 절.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찐 소를 살찐 일곱 소를 먹은지라. 즉 말라 빠진 일곱 암소가 살찐 일곱 암소를 먹었다는 꿈이었고요. 바로는 한 번 더 이와 유사한 꿈을 꾸게 됩니다. 요셉은 그 꿈을 이렇게 해몽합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 절. 온 애굽 땅에 일곱 해 큰 풍년이 있겠고 후에 일곱 해 흉년이 들므로 애굽 땅에 있던 풍년은 다 잊어버리게 되고 이 땅이 그 기근으로 망하리니. 즉 요셉은 꿈, 요셉의 꿈 해몽은 칠 년 풍년과 칠 년 흉년이, 흉년이 이어지는데 지혜로운 사람을 택해서 일곱 풍년 시에 다가올 칠 년 흉년을 대비하도록 하라는 하나님의 계시였다는 겁니다. 자, 듣고 있던 모든 사람들이 크게 감동합니다. 그리고 바로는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팔 절에서 삼십구 절 바로가 그의 신하들에게 이르되 이와 같이 하나님의 영에 감동된 사람을 우리가 어찌 찾을 수 있으리요 하고 요셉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이 모든 것을 네게 보이셨으니 너는 너와 같이 명철하고 지혜 있는 자가 없도다 하면서 요셉을 총리로 임명하고 요셉으로 하여금 다가올 풍년과 이어지는 흉년을 대비하게 합니다. 요셉이 애굽 총리가 된 겁니다. 이렇게 요셉이 애굽 총리가 된 것은 그의 나이 서른 살 때 이야기입니다. 또한 바로는 요셉 이름을 이집트식으로 바꿔주고 결혼도 시켜줍니다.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오 절 그가 요셉의 이름을 사브납 바네아라 하고 또 온의 제사장 보디베라의 딸 아스낫을 그에게 주어 아내로 삼게 하니라. 요셉이 나가 애굽 온 땅을 순찰하니라. 그러니까 바로는 요셉이 성추행범으로 몰려서 감옥에 있었는데요. 그 죄수 요셉을 신분 세탁해서 총리를 시키기 위해서 이집트식 이름을 주고 또 이집트 사람들이 알아주는 이방 신전의 제사장 딸과 결혼하게 했다고 우리가 볼 수 있겠습니다. 총리가 된 요셉은 칠 년 풍년 기간 중에 남는 곡식을 창고에 들였다가 칠 년 흉년이 되자 창고의 곡식을 백성들에게 팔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기근이 온 세상을 뒤덮게 되자 다른 나라 사람들도 이집트로 곡식을 사러 왔습니다. 그리고 그 곡식을 사러 온 사람들 가운데 요셉의 형들도 있었습니다. 즉 가나안에 살고 있던 요셉의 가족들도 고대 근동의 엄청난 기근으로 식량이 떨어졌고 애굽에서는 식량을 구할 수 있다는 소문 듣고 요셉의 형들이 식량을 구하러 이곳까지 오게 된 겁니다.
식량을 구하러 온 형들을 본 요셉은 자신의 신분을 감추고 형들을 첩자로 몰아서 감옥에 가둔 후 형들 중에서 시므온 한 명을 인질로 붙잡아두고 나머지 형제들은 식량과 함께 고향으로 돌려보내면서 막내 동생 베냐민을 데리고 다시 이집트로 올 것을 요구합니다. 베냐민은 요셉과 유일하게 어머니가 같은 친동생으로 요셉이 가장 사랑하는 동생입니다. 나머지 모든 형들은 배다른 형제들이고요. 즉 요셉과는 어머니가 다릅니다. 고향으로 돌아간 요셉의 형제들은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의 반대로 이집트로 다시 가지 못하다가 기근이 더욱 심해지고 가져온 식량이 떨어지자 그제서야 베냐민 데리고 다시 이집트로 갈 수 있었습니다. 이집트 총리 요셉은 다시 돌아온 형제들을 극진히 대접해 주다가 사전에 계획한 대로 자기 친동생 베냐민의 자루에 자기 은자를 몰래 넣어두었다가 마치 도둑맞은 것처럼 혐의를 뒤집어 씌워서 베냐민을 종으로 삼겠다고 위협합니다. 형들은 막내 동생을 잃으면 아버지 야곱이 슬퍼하며 죽을 것이라고 선처를 호소하는데요. 특별히 그 중에서 형들 중에서 유다가 나서서 차라리 자기가 처벌을 받겠다고, 자기가 종이 되겠다고 자청합니다. 유다는 지금까지 집안 사정을 설명하면서 베냐민을 데려가지 못하면 자기들의 아버지 야곱이 죽을 것이라고 하소연하게 됩니다. 창세기 사십사 장 삼십 절에서 삼십일 절. 아버지의 생명과 아이의 생명이 서로 하나로 묶여있거늘 이제 내가 주의 종 우리 아버지에게 돌아갈 때 아이가 우리와 함께 가지 아니하면 아버지가 아이의 없음을 보고 죽으리니. 계속해서요. 이제 주의 종으로 그 아이를 대신하여 머물러 있어 내 주의 종이 되게 하시고 그 아이는 그의 형제들과 함께 올려 보내소서. 자, 요셉은 마침내 북받치는 감정을 참지 못하고 자기 신분을 밝히게 됩니다. 이렇게 요셉은 형들과 화해하고 가나안에 있는 아버지 야곱과 나머지 가족을 모두 불러서 이집트에서 함께 살게 됩니다. 오늘 여기까지 요셉 이야기를 가지고 몇 가지 주제로 계속해서 말씀 진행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입니다. 요셉의 형들은 왜 요셉을 이집트에 팔아버린 건가요? 자, 인간적인 해석으로는 가장 먼저 아버지 야곱의 편애가 자식들 간의 불화를 만들어내었습니다. 그리고 형들의 잘못을 아버지에게 고자질하고 또 형들에게 기분 나쁘게 만드는 허황된 꿈 이야기나 하면서 형들을 존중하지 못한 요셉의 잘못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요셉의 형들은 요셉을 이집트 노예로 팔아버린 것을 그들의 잘못만으로 돌리기에는 아버지의 편애가 더 큰 잘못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더 멀리서 이 이야기를 바라보게 된다면 아버지 야곱의 편애나 또 주인공 요셉의 고자질, 또 건방진 꿈 이야기, 또는 형들의 무자비함이 우리가 고쳐야 하는 어떤 교훈을 주려고 의도로 소개하는 것이 아닌 그저 그렇게 각자 역할을 감당했었고 또 그 모든 일들이 합력해서 이스라엘 민족의 구원이 이루어졌다는 것을 나타내는 멋진 그림이 되는 것 같습니다. 만약에 형들이 요셉을 이집트 노예로 팔지 않았다면 고대 근동 당시에 칠 년 육 년에 야곱의 가족이 가난해서 굶어 죽었을 수도 있었다는 겁니다. 즉 형들이 요셉을 이집트 노예로 팔았기 때문에 요셉이 이집트 총리가 되었고 칠 년 풍년에 곡식을 잘 저장할 수가 있었고 또 그랬기 때문에 고대 근동 이집트 인근의 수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건질 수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다시 같은 주제를 조금 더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우리는 당연히 편애하면 좋지 않죠. 우리는 당연히 고자질하거나 또 형들에게 건방진 자세 가지면 안 되죠. 우리는 당연히 자기 동생을 노예로 팔아버리면 안 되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런 잘못을 저질렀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의 그런 잘못을 가지고 구원의 이야기를 만들어내신다는 점을 기억하자는 것입니다. 여기 제가 설명을 잘하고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해가 되면 좋겠는데요. 두 번째 주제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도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가야 하나요? 입니다. 오늘 요셉 이야기에서는 여러 차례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신다고 표현하고 있었습니다. 요셉이 보디발의 노예로 있는 장면에서 그의 주인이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며 또 여호와께서 그의 범사에 형통하게 하심을 보았더라. 요셉이 그의 주인에게 은혜를 입어 섬김에. 아니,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은 노예에서 벗어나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죠. 그냥 노예 상태로 형통했다는 겁니다. 뿐만 아니라 보디발의 아내에게 억울한 누명을 쓰고 감옥에 있는 요셉에게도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시고 그에게 인자를 더하사 간수장에게 은혜를 받게 하시며 간수장이 옥중세수를 다 요셉의 손에 맡김으로 그 제반 사물을 요셉이 처리하고 간수장 그의 손에 맡긴 것을 무엇이든지 살펴보지 아니하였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이라. 여호와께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회복시켜 주셔야 되는 게 아닌가 생각되는데요. 여기서도 그냥 감옥 안에서 형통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요셉 이야기를 보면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해서 우리의 모든 억울함이 풀어지거나 원상 회복되거나 또 급작스러운 출세의 길이 열리는 것은 아닌 것 같습니다.
오늘 요셉의 경우를 보면 그저 우리가 있는 그 상태에서 형통하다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주제입니다. 믿음의 사람이라는 요셉이 우상신전의 제사장 딸 아스낫과 결혼해도 되는 것일까요? 자, 성경은 요셉의 이러한 일에 대하여 좋다 나쁘다를 말하지 않고 그냥 사실만 담담하게 나열했습니다. 즉 이방 여인과 결혼이 잘못되었다는 뉘앙스가 전혀 없습니다. 아마 이때까지는 이방 여인과 결혼하는 것, 즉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하는 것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이방 사람들과 결혼하지 말라는 명령은 이때로부터 수백 년 후 출애굽 때 율법으로 받게 됩니다. 신명기 칠 장 삼 절 사 절 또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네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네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자, 그러면은 지금은 예수 믿는 사람들이 불신자들과 결혼해도 될까요? 자, 성경적인 원리로 본다면은 불신자와의 결혼 자체가 죄가 되는 것은 아닙니다. 근데 우리가 불신자와 결혼하게 되면은 우리 자신을 다스리는 주인이 우리는 예수님인데 반해서 예수 믿지 않는 불신 배우자의 주인이 귀신이 되어서 가정의 평화를 유지하기가 어렵다는 겁니다. 그래서 보통은 가정의 평화를 만들겠다는 착한 마음을 가지고 예수 믿던 분들이 오히려 믿음을 버리고 배우자와 같은 불신으로 들어가게 된다는 거죠. 실제로 성경에도 그런 예가 많이 있습니다. 즉 세상에서 가장 지혜로웠다고 인정받는 솔로몬 왕이 이방 여인들과의 결혼 때문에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됩니다. 열왕기상 십일 장 일 절에서 이 절 솔로몬 왕이 바로의 딸 외에 이방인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으니 곧 모압과 암몬과 에돔과 시돈과 헷 여인이라. 여호와께서 일찍이 이 여러 백성에 대하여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그들과 서로 통혼하지 말며 그들도 너희와 서로 통혼하게 하지 말라. 그들이 반드시 너희의 마음을 돌려 그들의 신들을 따르게 하리라 하였으나 솔로몬이 그들을 사랑하였더라. 이렇게 이방 여인들과 결혼한 솔로몬은 실제로 우상신전에서 우상을 섬기기도 합니다. 더구나 솔로몬은 후궁이 칠백 명, 첩이 삼백 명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대부분은 이방 여인들이었고요. 이렇게 이방 여인들과 결혼하고 이방 신전에 절하던 솔로몬은 하나님의 진노를 받아서 솔로몬 사후에 솔로몬이 통치하던 이스라엘은 남과 북으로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지 않는 사람과의 결혼은 자기 행복을 위해서 또 자기 가문의 미래를 위해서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혹시 예수 믿는 사람이 불가피하게 믿지 않는 사람과 결혼했다면 배우자와의 평화를 위한답시고 결코 천주교처럼 마리아에게 전하, 어, 기도하거나 또 귀신에게 제사하거나 또 부처에게 절하면 안 되죠. 평화를 지키기 어렵더라도 자기 자신이 스스로 선교지로 들어갔다고 생각하고 승리하실 때까지 귀신을 섬기는 배우자를 천국에 갈 수 있도록 전도하셔야 합니다. 함께 천국에 갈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이 땅의 삶이 팔십 년이라면 죽음 이후에 영원한 삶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말씀 정리합니다. 오늘 이야기는 교회생활 오래 하신 분들은 너무나 잘 아는 요셉 이야기고요. 성경에 기록된 요셉 이야기를 제가 줄이고 줄여서 세 가지 주제로 이야기를 진행했었고요. 첫 번째 주제는 오늘 제가 소개하는 요셉 이야기는 아버지의 편애, 또 주인공 요셉의 잘못이나 교만, 또 형들의 몰인정함을 지적하며 우리는 좋은 사람이 되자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 모두가 잘못하는 것들을 통해서도 충분히 우리의 구원사역을 이루시는 분이라는 것을 가르쳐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라고 소개했습니다. 즉 좋으신 하나님, 위대하신 하나님을 소개하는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라는 겁니다. 두 번째 주제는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고 모든 문제가 금방 다 해결되는 것은 아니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보디발의 노예로서 형통하게 지낼 수 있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감옥에서 죄수, 죄수로서 형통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억울한 환경 가운데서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때까지 기다릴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요셉은 마침내 이집트 총리가 될 수 있었고요. 나이 서른에 세계 최강의 나라 애굽 총리가 될 때까지 기다릴 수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시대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조금 억울하, 억울하다고 조금 부끄럽다고 기다리지 못하고 자살하는지 모르죠. 우리나라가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 즉 전 세계 잘 사는 나라 서른여덟 개국 중에서 자살률 일 위라고 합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하나님과 동행하시면서 어떤 상황에서도 자살하지 말고 기다려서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것들을 받고 누릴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누가 알겠습니까? 우리나 우리들의 자손 중에서 요셉처럼 기다렸다가 미국 총리가 되실 분이 있을런지요. 기다립시다.
세 번째 주제로는 믿음의 사람 요셉이 우상신전의 제사장 딸과 결혼했다고 우리 크리스천들이 따라하면 좋지 않다고 권했습니다. 요셉은 지금으로부터 사천 년 전 사람이고요. 아직 율법이 없던 시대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 믿지 않는 배우자와 결혼하게 되면 가정의 평화를 지키기 위해서 오히려 우리가 믿음을 저버릴 가능성이 많을 것으로 제가 소개했고요. 그러니까 우리 결혼 생활이 행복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예수 믿는 사람 분들끼리 결혼하는 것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뜻이고요. 성도 여러분, 그리고 인터넷으로 말씀 함께 듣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 좋으신 분입니다. 그리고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우리 상상을 초월하게 크신 하나님이십니다. 비록 우리가 편애하더라도, 비록 우리가 건방지더라도, 교만하더라도, 비록 우리가 동생을 노예로 팔아버린 나쁜 형제들일지라도 우리를 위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은 차질 없이 진행하시는 분이십니다. 혹시라도 자기의 부족함 때문에 예수님께 가까이 오시기를 망설이는 분이 계시다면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좋으신 하나님은 우리의 어떤 잘못도 충분히 덮어주셔서 허물과 죄에 찌든 우리일지라도 충분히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에 쓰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사랑하는 주의 자녀들 택하시고 부르시고 또 함께 말씀 나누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오늘은 자식을 편애하는 야곱, 또 고자질쟁이 요셉, 인정머리 없는 요셉의 형들을 통해서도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진행시키는 위대하신 하나님 이야기를 나누었습니다. 오늘 함께 예배드리는 산중교회 성도님들, 또 인터넷으로 말씀 함께 듣는 우리 모두 오늘 이야기에 등장하는 사람들처럼 죄와 허물과 부족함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위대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도 그들처럼 하나님의 위대하신 역사에 쓰임받는 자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시옵소서. 우리와 우리들의 자녀들을 통해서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지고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와 우리들의 자녀들을 통해서 예수님 이름이 높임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두에게, 또 우리들의 가정과 일터와 섬기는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